릴리 마크투, 답십리 마크투, 왕십리 마크투. 오케이, 가자. 내가 세져서 이제 진짜 열 마리, 스무 마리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은 나는 그때부터는 사냥 안 할 거야.
오늘 하기로 했던 게 뭐였죠?
어, 오늘 하기로 했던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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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뉴비 김세아의 디아블로 투 네크로맨서 체험기입니다.
오케이. 자, 디아블로 투 네크로맨서 ladder를 할 건데요. 오늘 방제를 제가 점조직 네크라고 지어놨죠? 어, 몇 명 안 데리고 다니는 해골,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점조직 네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진짜 어이없는 거야. 나 완전 이십 명, 삼십 명 데리고 다닐 건데 많아봐야 두 명이라고. 한 명 아니면 두 명을 옆에 끼고 다닐 거라고 막 충만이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 났어요.
조직원 많아야 둘, 아, 조직원 많아야 셋.
보여준다, 내가. 내가 오늘 진짜 야물딱지게 보여준다.
전설 아이템 하나 무조건 저한테 가져오시면 만 원씩 현금가로 쳐드릴 거예요. 단, 이제 오늘 하드코어잖아요. 김세아 일 호기가 죽으면 이 호기가 다시 출격해야 되잖아요. 그냥 출격할 순 없죠. 이 호기 출격하는데 비용이 만 원입니다.
<laughs> 진짜 개 너무하지 않냐? 개 너무해.
노란색 아이템은 제가 특별히 없었는데 노란색 아이템은 개당 오백 원씩 쳐드릴게요. 제가 말했던 점조직 네크.
우클릭으로 스킬 써보세요. 이거? 아, 이거 이렇게 하자고?
시체 옆에서 마우스 오른 클릭하면 해골 나온다 세아야.
아, 진짜? 아, 시체 옆에서 쓰는 거야? 아. 우와! 미쳤어! 이게 간지지! 야, 그, 진짜, 플로이드 그거 진짜 왜 했냐? <laughs> 이거지! 다 먹어버리고 이것도 다 부활시키자.
아직 스킬 레벨 낮아서 한 번에 한 마리밖에 못 불러.
야, 나 이거 레벨업해서 저것만 찍어야겠다. 저것만 찍어야겠어. 나쁘지 않은데? 어, 좋다. 가가지고 뭐 얘가 다 죽여주는 것 봐. 잘한다. 이름 불러줘야지. 이름, 얘 이름은 찰리야. 찰리 화이팅! 우리 찰리 잘한다. 화이팅, 찰리! 그치, 그치. 찰리 나이스. 이게 동료라는 거예요. 이게 동료라는 거예요. 근데 찰리가 좀 아쉬운 게 물건을 못 줍는 건 아쉽다. 자기가 잡고 딱 주워오기까지만 하면 괜찮은데. 가자, 찰리. 아, 어, 야, 고세 또 레벨업을 했네요. 이거 찍자.
나이스! 자, 두 번째 친구는 이제 약간 리자 돌림을 해가지고 어, 찰리 다음에는 릴리로 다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성형 해골로 할게요.
세아야, 왼쪽 새로운 능력치 화살표 십자를 눌러서 스탯을 찍어주지 않을래?
아, <laughs> 불편, 알겠어. 이거는요, 제가 봤을 때 마력만 찍으면 돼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 얘는 마법사니까 원래 마법사는 인덱스만 찍는 거야. 그리고 해골도 되살려야지.
다음 해골들 이름은 한국적으로 답십리 왕십리 같은 거도 좀.
좋다, 좋다. 천재인데? 찰리! 어? 찰리! 찰리! 어! 답실리! 어, 찰리! 답실리! 찰리! 아유, 아유. 야, 야, 이게 몸빵을 시켜놓고? <laughs> 자, 미안하다. 왕십리 가라잉? <laughs> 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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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쩔 수 없이 동굴부터 차오러. 어, 찾았네, 찾았네. 응, 너넨 못 들어와. 좋아요. 어휴, 씨. <laughs> 릴리 마크투, 답십리 마크투, 왕십리 마크투. 오케이, 가자. 내가 세져서 이제 진짜 열 마리, 스무 마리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은 나는 그때부터는 사냥 안 할 거야. 뒤에서 손가락만 빨고 뒤에서 관전만 할 거야. 바로 비교 못해요.
와우.
왜? 네 칸. 오케이, 네 칸 만들어 볼게요. 어떡해. 이거 파란색. 아, 이거 뭐 노란, 노란색이네! 노란, 노란색이네!
그리팅, 세아. 노란 아이템을 가져왔구나.
요런 애들은 완전 잔챙이들이라서 잘 못하는 애들이나 저런 거 잡으면서 시간 보내는 거고, 나는 게임을 잘하기 때문에 저런 애들은 그냥 안 잡는 거지. 아우, 야, 피가 왜 이렇게 살살 녹냐? 착하다. 부적도 이것도 해야 돼. 부적도 좋은 거야. 근데 너 좀 짜증나. 노란색 떴는데 왜 이악 물고 내가 지나가길 바라는 거야? <laughs>
걸려버렸구만.
어떻게든 오백 원 아끼려고 아끼려고 이거 이거 이악 물고 무시하고 있는 거 봐요. 어, 진짜 어이없네. 뭐야, 이거 좋은 건가? 뭐가 많이 뜨긴 했는데? 아니, 근데 흥선아, 너 이 게임 해봤어? 근데 너 왜 자꾸 옆에서 아는 척해, 짜증나게? <laughs> 아니, 자꾸 아까부터 감별마마 옆에서 오, 오. 어, 일단 줄 많으니까. 아, 근데 오백 원 이러면 못 사는데? 아, 일단, 일단 신, 아니요, 팔게요, 팔게요. 저거 뭐야? 팔게요, 팔게요, <laughs> 팔게요.
어, 중고! 중고 바로 매입 안 해! 중고 신발은 안 사! 중고 신발은 안 사!
아이고, 이거 새 건데, 이거 팔게요, 이거 팔게요, 이거 팔게요.
아니야, 아니야, 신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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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팔게요.
개봉했어! 중고 신발은 안 사!
이거, 아, 씨, 아쉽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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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잠깐만 얘들아. 아 진짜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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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야 얘네 너무 심해. 얘네 이거 너무 심해. 아, 저 진짜 저 벌레처럼 살아남을 거예요. 만 원 잃을 수 없거든요. 내가 어떻게 판 건데 그거 어떻게 먹은 천육백 원인데. 좀 다 채워놓고 마나 포션 어차피 필요 없거든? 골렘. 아, 씨나 왜 먹냐고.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아, 대장장이 조심하고 망치만 들고 튀면 되네. 만, 만져서 튀자. 만티, 만티. 망만티, 망만티. 만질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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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잠깐만 싸우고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야, 개수 깼다, 개수 깼다. 이러면은 가지고 왔잖아요. 어? 안 죽었다고? 안 죽었다고? 나 만졌잖아! 나 <laughs> 만지기만 했다고? 아, 나 진짜 만졌는데! 만졌는데! 아, 만졌는데! 아, 씨. 망치 살짝 만지고, 이렇게 살짝 빠져서 여기 오자. 안전한 쪽으로, 안전한 쪽으로. 그치, 그치. 야, 내가 진짜 이거 어떻게 가져왔는데 너 진짜 좋은 거 줘야 돼, 진짜로. 이건 뭐야? 아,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구나.
경고, 호라드릭 망치는 전설템이다.
그걸 줬다고? 아, 충만이한테 팔걸! 아, 괜히 찰씨 갖다 줬다! 아, 팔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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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면 만 원인데!